빨간색을 찾아보세요. 눈에 빨간색만 들어오죠? 이걸 인생에 적용해 볼까요? 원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면 원치 않는 것들이 눈앞에서 사라집니다. 세상은 왜 이렇게 불공평할까? 라고 생각했던 적이 있었어요. 평생 끝나지 않을 것 같던 가난, 매일같이 싸우는 부모님, 그리고 계속되는 실패. 제 눈에 비친 세상은 고통과 좌절의 연속이었으니까요. 25살 암 진단을 받고 죽음에 대해 처음으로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죽기 전에 하고 싶은 걸 다 썼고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꿈을 이룰 수 있는 멋진 기회들이 생긴 거죠. 사실 세상은 그대로인데 세상을 바라보는 저의 관점이 달라졌기 때문이었어요. 그렇게 제 인생은 변했고 저는 더 많은 사람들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돕고 싶어졌습니다. 자신의 삶을 바꾸고 싶어 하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을 많이 만났어요. 꿈꾸는 것조차 사치라고 느껴지나요?
그렇다고 고민만 한다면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아요.
눈을 감고 당신이 원하는 미래를 그려보세요. 미래에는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자유롭게 상상해보세요. 상상만 해도 행복하지 않으세요? 그 꿈들을 써보세요. 당신의 미래를 적는 거죠. 눈을 뜨는 순간 당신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됩니다. 새로운 세상에 눈뜨다.